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멋있어서 카메라 딱 들이댔더니 튜닝이 더 오래 걸렸어.
녹음해놨으니까 나중에 들려드릴게요.
지금 한 거야?
네?
지금 만든 거야?
아니, 비행기 타고 오면서.
비행기 타고 오면서 이번 베트남에서? 열. 노래 좋은데?
너무 길지 않아요? <laughs>
뭐 정리하면 되지. 좋은데? 분위기가 되게? 응. 마무리해줘야지.
튜닝이 안 맞아요. <laughs>
야, 공 실장이 베트남 여행에서 비행기 안에서 만들었. 야, 근데 기타도 없는데 뭘로 만들었어? 그냥 머릿속으로?
네.
흥얼흥얼 하면서?
네.
역시 넌 천재야. 응.
그게 그 처음에 여행 떠날 때의 기분보다 나는 그 여행 오면서 기분이 다시 돌아올 때 그때 막 불빛들 그리고 그 비행기에서 그 내가 찍어놓은 게 있거든.
응. 응. 아, 어.
비행기에서 이렇게 그 창문 있으면 그 밑에 이제 건물 쫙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치.
잊을 수가 없어요. 인생의 첫 여행, 첫 비행기.
첫 해외여행을.
아, 그때 그 처음에
<laughs> 어? 베트남에서. 어.
비행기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가려고 쫙 움직이고 이렇게 딱 쓰잖아요.
응.
이렇게. 그때 이제 긴장.
소리 나면서 막 가잖아요. 그 바로 직전에 긴장 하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솔직히 예, 조금 내가 저기 고소공포증이 좀 있으니까 처음에 이렇게 뜨면서 이제 뜨는 게 보이잖아요.
무서웠어?
이렇게 날개가. <laughs>
아.
처음에 좀 무서웠다가 근데 다행히 운이 좋았던 게 이번에 항공편이 비행기가 좀 큰 거였어요. 이렇게 turbulence가 많이 없는 거. 그래갖고 이제 편안히 가는데 뭐 중간에 좀 있긴 있어. 떨림이 좀. 근데 그 떨림이 약간 그래봐야 그 비포장 달리는 느낌 있죠, 왜?
응.
약간 그 느낌.
고생했어. 노래 좋다, 근데. 확실히 너는 기타 잡고 그러면은 달라. 가만히 있을 때는 맹한데. <laughs> 가만히 있을 때는 모질이 같은데.
베트남 또 가야겠어.
여기는 로얄엔필드 코리아.
여기는 성수동 로얄엔필드 코리아입니다.
이륜차 뉴스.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뭐라는 거야? 그게 지금 너무
아무튼 모든 라이더분들 안전운행하시고 라이딩 즐기시기 바라고요. 다른 분들도 오토바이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저희 되게 안전하게 탑니다. 점잖게 타요. 점잖게 타야지 자랑할 수 있어요.
그쵸.
다다다다다 슉 지나가면 안 보여.
예.
그러면 안 보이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예. 스포츠카랑 오프카 좋은 거, 멋진 오토바이. 이건 빨리 다니는 게 필요가 없어요.
옆에 이제 예쁜 아가씨들이 있으면
아, 그냥 그러려고 하는 건데.
<laughs> 아가씨가 이렇게 딱 이렇게 머리 넘기면서 저요? 그래서 아무튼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전운행. 형 근데 800 이상인가 400 이상인가는 또 따로 따야 되잖아요.
125cc 이상 되는 거는 이종 소형 면허를 따야 돼.
그쵸. 이상 되는 거는 또 그쵸.
자기가 정말 타고 싶은 바이크 이렇게 해서 타는 경우는 정말 안전하게 타. 거의 다들 99%가 그래.
그쵸. 이게 예. 안전하게 타야 저기
응. 과속도 안 하고.
뭐 아시겠지만 베트남에는 오토바이가 많잖아요.
베트남, 중국, 동남아 쪽은 뭐.
예. 택트가 시티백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얘들이 사고를 안 내요. 다 그냥 삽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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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리고 얘들이 빨리 나올 수 있게끔. 아, 그런 시스템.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랑 교육을 하면 되게 안전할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은 지금 베트남에 다녀오신 공실장을 <laughs> 보고 있습니다.
내가 아주 베트남 얘기는 앞으로 한 1년 내내 한다.
<laughs> <laughs> 베트남.
베트남 여행 한 10년 내내 안 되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안 돼.
아무튼 이륜차 타시는 오토바이, 바이크 타시는 모든 라이더분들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안전, 둘째 안전, 셋째 안전. 안녕.
끝!